끝까지 해내는 뇌. 일부. 포기하는 뇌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성과에만 집착하는 사회 분위기가 오히려 우리 뇌에 독이 됩니다. 한 번의 실패에 크게 무너지는 사람들은 성과 자체를 자신의 가치와 동일시하는 특징을 보입니다. 진정 누구를 위해 하고 있는지 돌아보고 성과주의의 불편한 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외적 성과보다는 내적 동기와 과정 자체에 집중하는 것이 지속 가능한 성취의 열쇠입니다. 하베눌라는 우리 뇌 속의 포기 버튼 역할을 합니다. 이 부위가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마치 한밤중 보석 도둑처럼 우리의 동기를 훔쳐갑니다. 성과에 집착할수록 하베눌라 스위치가 더 쉽게 켜지며 뇌가 실패를 경험하는 방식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결코 나약하지 않으며 단지 뇌의 메커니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다이어트 산업처럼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한 많은 산업들이 실제로는 우리의 실패를 바탕으로 수익을 창출합니다. 당신의 실패가 누군가에게는 돈이 되는 구조를 이해해야 합니다. 더 이상 도파민에만 의존하지 말고 효과 없는 시스템에서 벗어나 진정한 변화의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이 부. 동기부여 차단기 하베눌라의 스위치를 꺼라. 실패병에는 세 가지 원칙이 있으며 여덟 가지 유형으로 나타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실패했다는 생각 자체가 실제 실패를 부른다는 사실입니다. 부정적 자기 암시와 학습된 무력감에서 벗어나 새로운 사고 패턴을 만들어야 합니다. 실패를 경험이나 데이터로 받아들이고 자신에 대한 믿음을 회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뇌는 신호 마이너스 루틴 마이너스 보상의 습관 고리로 작동합니다. 오래된 습관을 바꾸는 최고의 해결책은 이 고리를 이해하고 의도적으로 재설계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감정적 사건은 뇌에 충격파를 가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트라우마도 뇌를 바꿀 수 있듯이 긍정적인 강한 경험도 지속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삼 부. 끝까지 해내는 뇌 시스템 설계하기. 인생의 주도권을 쥔 사람들은 반복적 사고와 높은 자기 효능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직된 뇌가 아닌 유연한 뇌를 만들어 실패에 대한 면역력을 키워야 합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해석하는 방식에 따라 뇌의 반응이 달라지며 이를 통해 회복력과 지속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무력감을 돌파하는 핵심은 탐색입니다. 성공할 때까지 성공한 척하는 전략을 통해 뇌를 속여 긍정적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변화를 시도할 때는 네 가지 예측 가능한 결과가 있으며 이를 미리 준비하면 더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의욕 시스템을 강화하는 반복의 힘을 활용하여 지속 가능한 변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현대는 그 어느 때보다 반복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사회적 무력감에서 벗어나는 탈출구는 우리 모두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연습하고 재구성하고 반복하는 과정을 통해 뇌를 새롭게 설계할 수 있습니다. 모든 준비는 이미 끝났으며 이제는 실행에 옮기는 일만 남았습니다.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더 강한 존재입니다.